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윤창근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상대원 1, 2, 3동 시의원 선창선입니다. 지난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폭설로 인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해 주신 은수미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지난 2020년 11월 23일 본 의원이 소개한 중앙동의 재개발로 방치된 배수지 주차장에 주민편의 시설 마련을 위한 주민청원이 한 차례 보류 끝에 통과되었습니다. 위 주민청원은 중앙동 재개발로 활용도가 떨어진 배수지 주차장에 커뮤니티센터, 도서관 등 주민편의 시설을 마련, 인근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다면 공공의 편익을 추구하고 문화적 삶을 지향할 수 있다는 판단하에 청원자 대표를 비롯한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중앙동 복합문화시설 유치 추진위원회를 구성, 1127명 주민의 간곡한 의견과 서명을 통해 제출된 청원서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 주민청원이 단순히 중앙동 인근 주민만의 편의시설이 아닌 상대원 2동과 하대원 주민 등이 대원 그린공원과 어우러진 자연친화 주민 편의시설로 활용함으로써 상대적으로 열악한 중원구에 커다란 활력소가 될 것이라고 믿었으며, 지역구 국회의원인 윤영찬 의원 역시 5분 이내 주민이 이용할 수 있는 주민 편의시설을 확충하겠다고 공약하였습니다. 주민청원이 한 차례 보류 끝에 통과되자 주민들은 일제히 환영하였습니다. 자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청원인들은 주민청원이 통과되자마자 주민들이 요구하는 편의시설을 위한 설문조사를 하는 등 기대가 컸습니다. 그러나 2020년 12월 22일 정책기획과로부터 받은 검토 결과로 주민들의 기대는 실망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본 의원 역시 검토 의견을 받고 1200여 명의 주민청원을 이렇게 무성의하게 처리해도 되나 하는 의구심까지 들었습니다. 검토 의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현 주차장에 식수가 저장되어 경사지 절개 후 건축물 신축 시 안정성 우려가 된다. 유사타 배수지는 실외체육시설이 배치되어 있어 부지가 그린공원이며 배수지가 주민식수 제공을 위해 안전한 시설이어야 함을 감안 주차장 부지 형상을 보존하여 고유 목적에 맞게 활용 검토 중. 현재 주차장 재개발 공사 차량 및 근로자 차량이 만차로 이용 중이어서 공사 완료 후 주차장 감소 시 부지 활용 가능. 재개발 완료 시기에 지역 주민 수련하여 추진함이 타당. 본 의원은 위 내용을 통해서 정책기획과의 형식적인 답변에 유감을 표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선 건축물 신축 시 배수지 식수 제공을 위한 안전한 시설임을 감안 주차장 부지의 형상을 보존하여 공원 목적에 맞게 활용이라는 검토 의견에 대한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우선 성남시 공무원들의 발상전환에 아쉬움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위례 스토리박스입니다. 건축물을 짓지 않아도 얼마든지 주민편의시설로 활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중앙동 배수지는 대원그린공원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공원과에서 제출한 자료에 의하면 그린공원 안에 시설 설치에 관한 법률 및 시행령을 보더라도 시설을 40% 이하 공원시설로 도로광장, 휴양시설, 운동시설, 교양시설, 편의시설 등을 적시하고 있으며, 이를 근거로 볼 때 어떠한 행정 절차 변경 없이도 주민편의시설을 설치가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물며 대원그린공원의 시설 면적, 시설률은 21.55%이기에 어떤 제약도 받지 않습니다. 다음은 재개발 공사 차량 및 근로자 차량이 만차로 공사 완료 후 부지 활용 가능, 그리고 지역 주민 의견 수렴 후 추진이 타당하다는 검토 의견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야말로 대표적인 탁상 행보의 표본이 아닌가 본의원은 생각됩니다. 재개발 중 주민들의 의견 수렴을 통해 재개발 업체와 협의하여 접근성 등 주민 편의시설로 입주 주민들의 행정 만족도가 높아질 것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주민들은 설문조사를 통해 본인들의 의견을 충분히 개진하였습니다. 이제는 시 집행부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정책기획과의 형식적인 검토 의견은 전면 재수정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시민이 성남이다. 시 집행부의 적극적이고 주민 중심의 행정을 기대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